안녕하세요. 엠비언트 튜닝하면 기억하셔야 하는 곳. 어서오세요. 야무진튜닝 본점입니다. 오늘은 벤츠 GLE 순정 엠비언트 광량 업그레이드 영상입니다. 우선 순정 엠비언트 모습을 보실까요? 대시보드와 도어 1열 2열, 도어 캐치에 순정 엠비언트가 있지만 아쉽게도 광량이 너무 약했습니다. 그래서 이 아쉬움을 없애기 위해 광량 업그레이드를 했습니다. 순정 엠비언트 광량업은 라인을 돋보이게 하기 위해 순정은 그대로 두고 LED를 주변에 부착하는 방법이 아닙니다. 순정 엠비언트 부위를 모두 탈거하여 순정 대비 3배 이상의 밝기와 풀 컬러의 선명한 색감을 갖춘 야무진튜닝의 자재로 1대1 교체하는 방식입니다. 즉, 시공 전의 컨디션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드라마틱하게 바뀐 연출력 덕분에 업그레이드 만족감이 굉장히 높습니다. 저희 매장 실내에서 순정 엠비언트를 찍어 더욱 흐릿하게 보일 수는 있지만 같은 환경에서 광량업 이후의 밝기와 색감이 선명해진 게 확실하게 느껴지고 있죠. 대시보드와 도어 1열 2열 기본 세트에 도어 캐치까지 풀 컬러 광량업으로 익숙한 실내의 새로운 감성이 뿜뿜댑니다. 엠비언트의 더 많은 컬러 선택과 디테일한 설정을 위해 KC 인증 블루투스 컨트롤을 통한 스마트폰 앱에서 설정됩니다. 100가지 이상 단색과 크로스 모드, 음악 모드 등 손쉽게 분위기를 만들어 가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야무진튜닝으로 오시면 확실한 변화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